마리아는 천사의 말에 놀랐지만 그 말의 뜻을 곰곰이 생각합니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묻습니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믿고 자신을 온전히 봉헌합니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보일 수 있는 지극히 인간적인, 상식적인 반응을 합니다. 놀라고 곰곰이 생각하고 묻습니다. 그리고 결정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마리아는 이 말을 함으로 목숨을 걸었습니다. 천사의 말, 하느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자신을 맡겼습니다. 믿음은 온전히 내 능력, 내 결정입니다. 천사의 말이 믿을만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의 믿음이 하느님의 말씀을 알아듣게 되고 따르게 된 것입니다. 마리아의 믿음과 결정에는 분명 성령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아기의 잉태뿐 아니라 가브리엘 천사와 마리아 사이에도 성령께서는 활동하셨습니다. 마리아의 성령에 대한 신뢰가 예수님의 잉태를 낳았고 우리 구원을 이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리아를 통해 하셨던 일들을 우리와 함께 오늘도 하고 싶어 하십니다. 하느님 말씀을 믿고 따를 수 있는 지혜의 은총을 청합니다.